저는 라이트 그레이가 조금 괜찮아 보여서 얘를 샀고, 그러면 눈 오기 직전까지만 <laughs> 신어보자. 그냥 클래식한 느낌으로.
네, 맞아요.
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삼언니예요. 두 달 전에 드메이커 우리 엠디님이랑 겨울 쇼핑했던 것 중에 좀 괜찮았던 거를 같이 찍었더니 조회수가 괜찮더라고요. 이 친구 쇼핑을 좀 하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뭐 스파 브랜드랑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좀 구매했던 거랑 드메이커 엠디님 가지고 있는 제품들 조금 한번 구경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대표님이 유니클로의 U라인이 괜찮다 해가지고 제가 U라인이 올해 딱 뜨자마자 쇼핑을 했거든요. 퍼프테크 파카예요. 라이트 그레이가 이미 좀 품절이 됐더라고. 근데 이게 매장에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던데 이게 나오자마자 저는 나오는 날 후기를 보지 않고 나오는 날 바로 샀거든요. <laughs> 아니 왜냐면 품절 될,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맞아요.
얘가 블랙보다 전 얘 이 컬러가 조금 더 오묘하게 팥죽색 같은 것도 있었어요. 근데 전 라이트 그레이가 조금 괜찮아 보여서 얘를 샀고, 살짝 이렇게 둥그렇게 되면서 밑에는 고무 밴드가 있고, 그리고 좀 예뻐 보였던 게 이 모자 라인이거든요. 이렇게 모자 후드 부분이 좀 약간 예뻤어요. 이렇게 조일 수 있는 이렇게 부분이 있거든요.
오,
중간 부분은. 그거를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절개를 다 해놨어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아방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패턴 자체가. 이 단추 컬러 같은 것도 단추 밖에서 안 보이고 히든으로 해서 되게 미니멀하면서 안쪽에 이렇게 포켓도 있거든요. 제가 입어보니까 가볍고 보온성도 좀 괜찮고, 단 하나 단점이 있다면 얘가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이제 화장품이 좀 묻겠더라고요.
음,
얘가 컬러가 또 밝다 보니까 이 부분만 좀 관리를 잘해주면 저는 이번 겨울 숏패딩으로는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음,
혹시 요거 세일 품목에 들어가면은 한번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후기에 사람들이 그 유니클로 매장 가서 패딩 이거 입어본다고 난리라고 하던데 <laughs> 저는 온라인으로 이미 구매를 했습니다. 그 유니클로를 살 때 제가 얘도 같이 샀어요. 어? 르메르 느낌이다 하고 샀는데 가격이 원래 오만 구천구백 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보니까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할인을 하고 있던데 팔 끝에는 이렇게 좀 달라붙는데 여기 팔뚝은 조금 좀 떠.
음,
블랙이랑 그레이랑 약간 베이지 같은 게 있었는데 기대한 거보다 소재에서 그렇게 약간 고급스러운 게 느껴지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거 약간 반품할까 뭐 어쩔까 하다가 그냥 두긴 뒀었거든요. 근데 할인하고 나서 물건이 다 빠졌더라고.
음,
약간 호불호가 있지만 구매하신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 코스에 실은 더 르메르랑 비슷한 버튼이 많은 가디건이 있는데 그거는 십칠만 오천 원 정도였거든요.
음.
이미 그게 품절이 다 됐더라고. 사람들 보는 눈이 다 비슷한가 봐.
어, 맞아요.
그리고 저 이거 저번 주 영상에서 탐류 대표님이 아이보리 입으셨거든요. 울 블라우스여가지고 속옷 위에 입어도 까실거림 없고 괜찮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한번 입어봤더니 진짜 부드럽고 약간 이렇게 여유 있는, 저는 지금 치마처럼 입었잖아요. 이게 알고 보니까 브라운 컬러가 강남 언니들이 더 좋아한대요. 초코 컬러.
아이보리는 약간의 그런 비침이 있는데 얘는 다크해서 비침도 없고 조금 세련된 가을 느낌을 드는 것 같아서 오히려 아이보리보다 지금 조금 더 편하게 입는 것 같아요.
음.
이거를 사고 또 따라 산 게 뭐냐면, 아 그만 따라 사야 되는데 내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로샤스 그때 자료를 넣다 보니까 이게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따라 샀는데 이런 식으로 브라운에 이렇게 딱 되면은 좀 고급스러워서.
그리고 약간 중간에 얇은 벨트 같은 거 해서 좀 더 원피스 느낌 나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어. 네. 벨트 안 돼요? 막 이래. <laughs> 대강조 거부합니다.
아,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제가 입어봤더니 버튼을 다 풀고 그냥 약간 걸치는 자켓처럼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음, 음.
그때 탑년이 나오고 제가 또 냉큼 따라 산 게 이거 커스텀 메이드라고, 이게 약간 그 어그 슬리퍼 같은 건데 언니가 그때 블랙을 소개를 해줬었어요. 근데 제가 블랙이랑 브라운 두 개 다 샀거든요.
진짜 딱 또삼언니네요. 진짜 채널의 <laughs> 정체성이 확실한.
아니 아니 <laughs> 두 개를 고르기가 쉽지 않더라고. 그래서 사서 신어봤는데 이게 그냥 어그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단점이 하나 있다면 이 끝부분에 털이 계속 빠져요. 털이 계속 빠지는 단점이 있지만 이게 삼만 원이거든요. 이만 구천 몇백 원이거든요.
가격이 너무 괜찮다. 근데 이런 털 있는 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어요.
괜찮죠? 어.
안 빠질 수가 없어요.
그치?
네.
어. 후게 조금 더 크게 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한번 자기 발 사이즈 보시고 후기를 좀 참고하셔서 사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근데 이번에 이 컨텐츠를 찍으면서 제가 또 막 공부를 하다 보니까 <laughs> 아니 작년에 이렇게 통굽이 있는 어그가 유행을 해가지고 제가 샀었는데 제가 한번 빙판길에서 넘어졌어요.
또, 또.
그래서 아유 내가 통굽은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이번에 검색해보니까 이렇게 메리제인으로 나온 거예요. 그 이게 조금 귀여워가지고 그러면 눈 오기 직전까지만 <laughs> 신어보자. 근데 이렇게 컬러를 비교해보면은 두 개 비슷하죠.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 컬러를 추천을 드리는 게 사람들이 잘 못 보면 그냥 어그 신었네 할 것 같아.
음,
그냥 공식 사이트에서는 이십일만 팔천 원 정도?
음.
이십일만 팔천 원인데 원래 인기가 되게 많으면 크림의 가격이 엄청 높잖아요. 근데 크림이 십오만 원에 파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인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지 크림이 십오만 원에 팔아서 제가 십오만 원에 샀고, 얘는 제가 칠 사이즈 샀어요. 제가 신어보니까 장점은 요 부분이 발등을 딱 잡아줘요. 그래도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굽이 있어서 약간의 키를 보정을 해준다. 예쁜 양말이나 하얀색 양말 같은 거에 신으니까 되게 캐주얼하면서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네.
요 타미 칼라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오, 오, 이렇게. 저 이렇게 좀. <laughs>
<laughs> 정신 나갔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신을, 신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어.
근데 여기가 겨울에 추울 것 같아요.
여기.
<laughs> 미국 어그가 있고 호주 어그가 있잖아요.
맞아요.
호주 어그에 메리제인이 있는데 그거는 더 싼데 그것도 인기가 있더라고요.
음, 나.
생긴 게 조금 더 운동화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근데 굽이 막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그런 메리제인의 느낌을 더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걔가 더 가격도 좀 저렴하니까 걔도 인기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추천을 드려요. 작년에 앙고라 모자를 샀는데 시력을 잃었어. 너무 <laughs> 너무 이렇게 가려가지고 아, 다음에 살 때는 좀 앞이 보이는 아이로 사자 했는데, 망고매니 플리즈라는 브랜드인데 이거 현대판교백화점에도 있고 더블유 컨셉이나 뭐 이십구 센티미터 이런 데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할인해서 사만 오천 원인데 썼을 때 시야가 좀 확보가 돼요. 이렇게 너무 깊지 않아서 저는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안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안 보고 싶은 사람.
그래가지고 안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 마주치기 싫은 사람이 있다 동네에서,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고, 얘가 조금 조직이 좀 도톰하거든요.
음,
완전 저렴해 보이거나 하진 않아서 추울 때도 좀 괜찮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캐주얼한 그런 잠바 같은 거에 무난하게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얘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네.
이대로 집에 퇴근하고 싶지만 우리 대리님이 겨울 쇼핑을 아주 좋아해서 삼십 대의 패션 엠디는 과연 어떤 것을 사는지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형사 부인이에요. <laughs> 그때 출연하고 친구들한테 연락을 받으셨다고.
맞아요. 이거 누가 봐도 목소리가 넌 것 같은데 <laughs> 맞냐면서.
요즘에 좀 이런 게 뜨고 있다, 이런 걸 좀 알려주고 싶은 것들이 좀 있다고요?
네. 일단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지 요거 코듀로이 바지거든요.
어. 어, 어. 어.
전 좀 와이드한 바지를 좋아해요.
네.
근데 사실 이것도 살짝 아쉽긴 해요. 저 더 와이드한 게 좋긴 한데 아니에요?
아니야. 그러면 신발이 다 덮일 거야. 근데 와이드한 게 요즘 느낌이 나서.
맞아요, 맞아요.
어.
이거는 미디움인데, 예, 저는 사실 스몰을 사려고 했는데 골반에 조금 걸쳐지게끔 했어야 해서 더 약간 흐르는 핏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핏 기준으로 해서 미디움으로 샀어요.
아, 미디움. 어. 어. 음. 하고 싶어서? 어. 네. 아니, 이렇게 와이드한 거는 안에 내복을 입거나 <laughs> 겨울에 추울 때.
내복 안 입어요.
<laughs> 왜?
<laughs> 내복 안 입어요.
왜 내복이 어때서 춥단 말이야.
오픈 뭐 프로모션 이런 거 해가지고 한 십사만 원 정도의 실구매가 산 것 같아요.
네. 오. 어. 오. 네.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
오, 얜 더 넓네.
맞아요. 이게 제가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그냥 온라인으로 바로 샀는데 그린빛도 도는 차콜?
어. 아. 찡그림 같은 느낌이네.
네, 그런 느낌이에요. 얘는 그린버터라는 뭐 더블유 컨셉 이런 데도 있는데 여기에 약간 핀턱처럼 있어서 밥 먹어도 많이 티가 안 나는.
어. 네. 아, 핀턱이 있어서. <laughs> 정말 티 안 나나?
<laughs> 이거 그때 막 쿠폰이랑 해가지고 한 육, 칠만 원 정도에 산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어.
작년에 샀는데 되게 잘 입고 다녔거든요.
어. 아, 그래.
예, 근데 진짜 편하게 잘 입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강추템. 네.
이거는 유니클로.
그러니까 내가 그때 좋다고 해가지고 가가지고.
<laughs> 맞아요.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입었는데 소재도 되게 부드럽고 이렇게 좀 흐르는 느낌이어가지고.
어. 어. 이것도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
맞아요.
이렇게 이십육 정도?
이거는 아마 이십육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허리는 좀 여유 있고 핏은 좀 더 와이드한 느낌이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네. 네. 아.
이거 컬러도 한 세 개 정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강추.
근데 저는 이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
어. 네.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
가. 느낌. 네.
이거는 이제 던스트 브랜드 건데, 네,
어, 던스트가 이런 거, 이런 거 있.
많죠.
약간 미디 정도 기장의 스커트인데 네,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한겨울에도 입기 괜찮은 그런 제품이에요.
아, 깔끔한 느낌의? 어, 어, 음,
그래서 되게 심플해가지고 벨트 하거나 아니면 그냥 니트 가볍게 입어도 예뻐가지고
네, 네. 신발은 이럴 때 뭐, 어, 멋있나요?
저는 양말 같은 걸 두껍게 신은 다음에 로퍼 같은 것도 신고 네네 입었어요.
아, 네. 로퍼 깔끔한 느낌으로. 형사 부인 언니가 학부모 선생님 만나러 갈 때. <laughs> 자, <laughs> 이번에는 계모임 나갈 때.
이거
<laughs>
제가 이거를 부산 쪽에 출장을 갔다가 그냥 갑자기 샀거든요.
네. 네. 일 안 하고? <laughs>
<laughs> 일을 열심히 하고 시장 조사하다가 그러다가
시장 조사하러 갔다가, 아이고, 이, 이 영상은 사장님이 안 보시는 걸로. <laughs> 얘는 어디 거예요?
이렇게.
트위드 위에 지금 스피, 스팽글 붙어 있는데.
맞아요. 이거는 보카바카라는 브랜드.
아, 보카바카?
네. 이런 거 뭔가 그냥 연말 되면은 하나쯤 사고 싶잖아요.
음. 그쵸, 반짝이고.
이렇게 밑에는 이런 플리츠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아, 아, 밑에는 또, 어, 원단이 레이어드 되어 있네요.
네, 네.
음.
그래서 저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 이거는 기본템인데 우리 니트 같은 거 입을 때 좀 얇은 네, 이런 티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좋잖아요.
오. 안에. 네. 그쵸.
네.
입은 듯 안 입은 듯 하지만 보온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여 있어서 좋다.
네, 맞아요. 이게 너무 올라와 있으면 맞아요.
아, 답답하고 보이고. 얘 얼마 정도야?
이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컬러도 되게 다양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레이어드 해가지고 그냥 티로도 네, 입기도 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사실 이 니트를 사고 네, 맞아요.
아, 어, 그 안에 입을 걸 찾다가.
이게 나띵 리튼 건데 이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작년에 샀어요.
어, 네. 그때 빨간색 것도 나띵리튼 아니었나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안에 약간 조금 까슬해요.
그쵸. 이런 재질들이 살짝 까슬해서 색깔 때문에 사는 거지.
맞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렇게 계속 고정으로 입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건 어디 거예요?
이거는 드파운드.
어. 아, 드파운드의 요, 요게 포인트죠.
이게 안에 맞아요.
드파운드 거. 어.
안에 이 그 반목 올라오는 반팔 니트랑 세트거든요.
어. 아.
그렇게 같이 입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요것만 입었을 때도 좀 가벼운 느낌으로 입기에 좋아서 요것도 되게 잘 입고 다녀요.
어. 얄. 어. 어.
이거는 제가 산지는 좀 됐는데 preorder로 구매를 한 거예요.
네.
아직 아, 택도 안 됐어.
그놈의, 그놈의 pre-order! 지금 드메이커에서 일하는 게 아니고 지금 파사드에서 일하는 거 아닌가 몰라. 월급을 다 걷다 바치고 있어.
<laughs> 그니까 제가 블랙 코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으로 없는가? 손에 가슴에 손을 얹고. 어.
블랙 코트가 없는데 뭔가 조금 블랙 코트 하나는 사면 오래 입잖아요.
네. 음.
근데 사실 가격대가 좀 비쌌어요.
그쵸.
오십 얼마?
그리고 좋은, 코트는 좀 좋은 거 사야 돼요.
맞아요. 시키지 않아도 입어보면?
어.
저 지금 발견했는데 포켓이 이렇게 따뜻하게 돼 있어요.
이 형사. 어. 어. 뭐? 그냥 클래식한 느낌으로 패턴이 여성스럽지 않고 뚝 떨어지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 단추도 약간 먹먹한 그런 튀지 않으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거랑 다른 컬러도 사고 싶었는데 이제 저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네. 뭐래? <laughs>
<laughs> 가장 최근에 산 거.
아니, 나한테 이걸 꼭 얘기해줘야 되겠다고 막 그랬잖아.
뭐 요즘에 진짜 핫한 브랜드잖아요.
네.
몽벨.
어, 왜 핫하지?
그 주제님이 입었는데 아마 이 디자인은 아니고 다른 거일 텐데 그거는 아예 품절이어서 살 수도 없고, 그렇게 이제 몽벨 매장에 가면은 한국인들이 다 쓸어 가신대요.
아, 네. 어. 진짜. 네. 어.
일본에 가면은.
어.
이게 남자 맨으로 나온 거긴 해요.
네. 오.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어. 아, 약간 등산 느낌인데?
그쵸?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왜 몽벨이 그렇게 핫한지를 이해를 못한대요.
<laughs> 어. 그러니까. 어, 그게 주우재가 입어서 핫한 거야.
그쵸?
아니야, 나 이런 멘트 하면 돼. 어머, 핫한 느낌이 나네.
근데 따뜻해요. 정말 따뜻하고 너무 가벼워요.
그치, 그치. 어.
일단 백이십 그램인가?
아, 진짜?
이렇대요.
이거 얼마 주고 샀습니까?
한 십팔만 원?
아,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가볍고 따뜻하니까 좋아하지.
네.
근데 멋스럽지, 멋스럽나?
맞아요. 멋스러워요.
멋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드디어 이제 마지막으로 신발. <gasps> 신발 되게 많네?
일단은 롱부츠 같은 거 좀 이제 겨울에 신는데 이거 좀 특이해가지고.
어, 어, 어. 어, 아, 약간 신세틱 같은 느낌.
네. 네, 네. 근데 이 밑에 숨은 굽이 있어서 저 이런 통굽이 좋아요.
어, 그쵸.
통굽에 약간 좀 스퀘어나 뾰족한 거.
아, 뾰족한 거.
오, 예뻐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종아리 커버 되겠다.
그쵸? 저 그래서 산 거예요.
예.
다리 쪽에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뚝 떨어지는 느낌이어서 다리도 더 얇아 보이고.
음.
근데 지금 룩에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요만큼만 딱 다리가 나오고 다 커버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 다리 얇아 보이네. 얼마 정도요?
샀어요. 이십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laughs> 걸그룹, 걸그룹.
아니야.
에스파, 에스파.
아, 왜 이래? 안티팬 증가해. 근데 계속 신으면 이거 발 모아지는 데가 조금 아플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래서 조금 여유 있게 사이즈를 샀어요.
아,
그리고 이게 뭐 지퍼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쑥 넣어야 되는 거여서 사이즈를 살짝 여유 있는 걸로 샀어요.
맞아. 어, 음,
아까 어그 보여주셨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어그가 있거든요.
어, 네.
망템도 있고 잘 산템도 있는데 일단 잘 산템은 저도 이거 있거든요.
네. 어, 어, 통구. 이거 편했어요?
네, 저는 이거 진짜 편하게 잘 신고 다녀가지고 좀 미끄럽다고 하는데 저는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어. 눈 올 때 약간 불안하진 않아요? 어. 와, 이거 굽 높다.
네.
어, 이것도 괜찮네.
와이드 팬츠 입으면 앞코만 살짝 이렇게 보여가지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음. 음. 신을 때 목이 조금 타이트한데 신고 나면은 좀 안정감이 있네요. 요건 추천템.
네.
어머, 모든 신발이 약간 굽이 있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머, 이거 사무실에서 신어.
아, 그럴까?
어, 사무실에서 신어.
지금 또삼 언니처럼 좀 두께감 있는 양말 신고 하면 예쁠 것 같다 해가지고 샀는데
네. 어, 응. 발가락이 시려웠겠지.
그리고 이게 뒤에가 밴딩이어서 조금 안정감이 좀 떨어져요.
괜찮아?
겨울에 막 미끄럽거나 이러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치, 그치. 걱정되지. 응.
근데 신었을 때는 좀 귀엽지 않아요?
신었을 때 귀여워요.
그죠? 요즘에 러닝 되게 붐이잖아요. 근데 제가 러닝 저도 시작했거든요.
그쵸, 그쵸. 어, 진짜.
그래가지고 아식스 건데 그 노바블라스트라고 러닝하는 사람들한테 좀 유명한 아이템이에요.
음. 음. 아, 그래요?
근데 진짜 가벼워요. 발도 진짜 편해가지고 데일리로도 그냥 신, 네, 신을 수 있고 가격대도 괜찮아서 한 십만 원 초반에 샀던 것 같아요.
네. 괜찮고. 음. 얼마 정도예요? 아, 그래.
그래서 요거 되게 진짜 추천템이에요.
추천.
네.
이게 또 인기 많아요?
네, 이거 인기 되게 많아요. 진짜.
우리 쇼핑 매니아 자, 엠디님이 <laughs> 아니야, 이것저것 챙겨줘서 진짜 고마워.
돈을 많이 썼네요. 보니까.
이것도 엄마가 보면 안 되겠어.
그쵸. 엄마 보면 큰일 나요. 지금 쫓겨나게 생겼어요.
<laughs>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그리고 자, 일어서 보십시오. 두 달 전에 드메이커 기획전 했었잖아요. 다음 주에 드디어 드메이커 기획전을 다시 하게 됐거든요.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주셨던 우디 버킷백, 미니백, 그리고 버클백 인기가 엄청 많았던 지갑이 재입고가 돼가지고 지갑까지 할인을 가지고 오고, 요 누보 스타일을 가죽으로 또 만들었어요. 정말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기획전 준비했으니까 다음 주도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또 만날게요.